한때 수도권의 모범적인 전원도시로 중산층의 꿈을 담아냈던 도시가 있습니다. 서울의 폭등하는 집값을 잡고 과밀 인구를 분산시키기 위한 국가적 프로젝트의 핵심 도시였습니다. 이곳은 대한민국 일기 신도시의 대장인 바로 일산 신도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일산 신도시의 화려했던 영광은 이제는 비바랜 과거가 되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일산 신도시는 깊은 정체에 빠져 있습니다. 부동산 가치는 수도권의 전반적인 상승 흐름에서 조조차 소외되어 장기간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쾌적한 주거 환경이라는 장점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가치와 도시의 활력은 완전히 침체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한때 잘 설계된 도시로 불리던 일산, 왜 이렇게 빠르게 쇠퇴했을까요? 신도시는 처음부터 단순한 집 공급을 넘어서 특별한 위상을 갖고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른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일산을 두고 왜 이렇게 변했을까라는 의문을 가집니다. 일산 신도시는 전원도시라는 목표 아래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신도시보다 낮은 인구 밀도, 넓은 아파트 단지, 그리고 전체 면적의 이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녹지 공원까지 갖췄습니다. 또한 첨단 산업과 교육, 문화, 환경이 함께 어우러지는 도시를 만들겠다는 공식 목표도 있었습니다. 당시 서울 시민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였습니다. 이런 신도시를 이해하려면 단순히 과거 비전만 볼 것이 아니라 현재 어떤 요소가 사라졌는지 비교해야 합니다. 녹지와 공간 설계, 산업과 교육시설, 교통망이 실제로 제 역할을 하고 있는지 따져보면 쇠퇴의 원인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한때 성공의 상징이었던 일산 신도시, 왜 지금은 베드타운이라는 꼬리표를 달게 됐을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 입주가 시작되자 수많은 젊은 부부들이 일산으로 이주했습니다. 누구나 쾌적한 전원 생활을 꿈꾸며 선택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화려한 비전 뒤에 숨겨진 문제들이 드러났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당시 고양시 인구는 이십사만 명에 불과했지만 불과 십 년 만에 팔십만 명으로 폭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한 해 동안만 서울에서 고양시로 순유입된 인구가 십삼만 명에 달할 정도로 일산은 인구 분산 정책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꼽혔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성과에도 불구하고 일산은 처음부터 베드타운이라는 태생적 한계를 안고 있었습니다. 도시를 평가할 때는 단순히 인구 증가만 볼 것이 아니라 일자리 산업교통이 균형 있게 갖춰졌는지를 함께 따져야 합니다. 특히 베드타운으로 출발한 신도시는 결국 서울 의존도를 벗어나기 어렵기 때문에 생활 기반이 자족적으로 형성됐는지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일산은 왜 끝내 자족도시가 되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 애초부터 법에 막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일산이 쾌적한 주거도시로 설계됐다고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산업과 일자리를 키워야 하는 자족도시의 핵심 기능은 처음부터 봉쇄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베드타운이라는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 겁니다. 일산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 억제권역에 속해 있었습니다. 이 구역에서는 공장, 대학 같은 인구 집중 유발시설의 신설이나 증설이 엄격히 제한되었습니다. 정부는 한쪽에서는 자족도시를 만들겠다면서도 다른 한쪽에서는 산업기반 조성을 법으로 원천 차단한 셈입니다. 도시의 가치를 판단할 때는 반드시 법적 제도적 환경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주거 환경만 볼 것이 아니라 산업교육 일자리 기반이 실제로 가능하게 설계됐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살기 좋은 도시라고 믿고 들어왔다가 결국 베드타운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일산이 여전히 베드타운에 머무르는 이유, 그 핵심은 경제구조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산을 주거 환경이 좋은 도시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고양시가 수도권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서울로 출퇴근하는 지역이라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집은 일산에 있지만 삶의 무대는 여전히 서울에 있는 겁니다. 고양시는 매일 십사만 명 이상이 서울로 향합니다. 이는 서울로 유입되는 전체 통근 인구의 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산업 기반도 취약합니다. 제조업 비중은 지역 내 총생산의 구백십사 퍼센트에 불과하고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 중 일 인당 지알디피는 이십육 위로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말은 곧 고부가가치 산업이 자리 잡지 못했고 외부 자본을 유치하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도시를 평가할 때 단순히 아파트 가격이나 주거 환경만 보지 말고 산업 구조와 일자리 비중을 함께 살펴야 합니다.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산업이 있는지 아니면 주민 소비에만 의존하는 내수형 경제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 도시가 자족할 수 있는지 아니면 결국 베드타운에 머물 수밖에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일산이 베드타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 단순히 경제 문제일까요? 아니면 접근성 때문일까요? 많은 분들이 일산을 쾌적한 주거도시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도시가 스스로 성장 동력을 갖추지 못하면 결국 서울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 젊은 세대는 떠나고 남은 도시는 점점 활력을 잃어갑니다. 일산의 경제는 주민들이 서울에서 벌어오는 소득에 크게 의존합니다. 자체적인 산업 기반이 약하다 보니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젊은 층은 일자리를 찾아 서울이나 수도권 핵심으로 떠나고 남은 도시는 빠르게 고령화됩니다. 소비력이 줄어들면서 상권이 침체되고 이는 다시 기업 투자를 유치하기 어렵게 만드는 악순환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생산 없이 소비만 이어가는 구조는 부동산 가치 상승도 억제하며 베드타운의 이미지를 더욱 굳히게 됩니다. 도시의 미래를 평가할 때는 반드시 두 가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첫째, 자체적으로 일자리를 만들어낼 산업 기반이 있는가? 둘째, 경제 중심지와의 접근성이 충분히 보장되는가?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면 도시는 스스로 성장하지 못하고 주거지 이상의 역할을 하기 어렵습니다. 부동산 가치를 결정짓는 건 결국 수요층입니다. 그런데 일산은 가장 중요한 수요층으로부터 외면받고 있습니다. 집값은 단순히 아파트의 크기나 환경만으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누가 그 집을 살 수 있느냐, 즉 구매력이 있는 수요층이 선택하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런데 일산은 이 중요한 조건에서 큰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금융, 아이티, 전문 서비스업 등 대한민국 고소득 직업군은 대부분 강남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일산에서 강남으로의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이 말은 곧 고소득 전문직들이 일산을 주거지로 선택할 가능성이 애초에 낮다는 뜻입니다. 물론 일산은 광화문 종로시청 같은 전통적인 도심 업무 지구와는 연결성이 양호합니다. 하지만 지난 삼십 년간 서울의 경제 중심축은 점점 강남으로 이동했습니다. 이 변화 앞에서 일산의 장점은 힘을 잃었습니다. 도시의 가치를 평가할 때는 단순히 현재 접근성만 보지 말고 앞으로 경제 지도의 흐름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경제 중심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 축과 연결된 교통망이 어떻게 설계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빠지면 과거의 장점이 미래의 약점으로 바뀌는 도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도시의 집값은 어디에 가까운지가 아니라 앞으로 어디에 가까워질 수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서울의 경제 중심은 과거와 지금이 다릅니다. 예전엔 광화문 시청 같은 도심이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곳이 무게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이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면 도시 가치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테헤란밸리의 부상과 함께 강남 업무지구, 이른바 지비디가 새로운 경제 중심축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서는 아이티, 금융, 스타트업 같은 신성장 산업이 판교와 GBD 인근에 집중되면서 경제적 부와 일자리 창출 능력에서 지비디가 기존 씨비디를 압도하게 됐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평가는 결국 현재와 미래의 경제 중심축과의 연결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도시의 미래 가치를 평가할 때는 단순히 지금 가까운 곳이 아니라 앞으로 힘이 실릴 경제축을 봐야 합니다. 씨비디 접근성만 보고 안심할 게 아니라 지비디와 같은 신성장 축과 연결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기준이 빠지면 과거의 중심과 가까운 도시에 투자해 미래를 놓치게 됩니다. 일산 집값이 제대로 오르지 못한 이유, 그 배경에는 끊임없는 주택 공급이 있습니다. 집값이 오른다고 하지만 막상 일산은 체감하기 어렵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일산은 지난 십여 년 동안 주변에서 쉴 새 없이 이어진 대규모 공급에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산은 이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 그리고 수많은 택지지구로 완전히 둘러싸였습니다. 북쪽에는 십일만 세대 규모의 파주운정 신도시가 자리 잡으며 GTX-A 종점이라는 교통호재까지 얻고 저렴한 신축 아파트로 수요를 흡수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산의 아파트는 노후화가 더욱 두드러지게 보였고 가격 상승의 힘은 자연스럽게 주변으로 분산됐습니다. 동쪽에는 고양 삼송, 원흥, 지축지구가 수만 세대 공급을 이어가며 일산의 회복 탄력을 약화시켰습니다. 도시의 미래 가치를 판단할 때는 주변 공급 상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신축이 대규모로 들어서는 지역 옆에서는 기존 주택의 매력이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노후화된 단지가 많은 지역이라면 새 아파트와의 경쟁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삼십 년 된 아파트와 새로운 신도시의 경쟁, 과연 선택은 어디로 향할까요? 많은 분들이 일산을 여전히 안정된 주거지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주변에서 쏟아지는 신규 공급은 서울 출퇴근 수요를 흡수하며 일산의 매력을 점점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에서 일산보다 우위에 있는 지역들이 새롭게 주거 수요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특히 약 삼만 팔천 세대 규모의 창릉 삼 기 신도시는 서울 초인접 입지, 지티엑스 에이 경유, 그리고 자족용지 계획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을 갖춘 신축 아파트는 낡은 일산 아파트와 직접 비교될 수밖에 없고 수요자들은 더 나은 대안을 선택하게 됩니다. 도시의 미래 가치를 평가할 때는 단순히 현재 집값이나 환경이 아니라 앞으로 공급될 주택의 위치와 규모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신규 공급이 가까이에서 대규모로 이루어질 경우 기존 주거지의 경쟁력은 빠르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나 거주를 고민한다면 신축과 노후 단지가 맞붙는 구조 속에서 어떤 선택이 더 유리할지 비교해야 합니다. 한때 젊은이들의 약속 장소 일 번지였던 라페스타와 웨스턴, 지금은 왜 공실만 늘어날까요? 이천 년대 초 라페스타와 웨스턴은 단순한 상업시설을 넘어 경기 서북부 문화를 대표했습니다. 서울에서도 일부러 찾아올 만큼 활기찼고 당시 젊은 세대에게는 상징적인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 화려했던 모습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라페스타는 이천삼 년 개장 당시 일산뿐만 아니라 경기 서북부 지역 전체를 대표하는 중심 상권이었습니다. 전성기에는 일 층 상가 분양가가 평당 삼천만 원에 달했고 권리금만 일억 원을 호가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공실률이 약 십삼 퍼센트에 달하며 이는 전국 집합상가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자 경기도 평균의 세 배에 해당합니다. 한때 젊은이들의 약속 장소 일 번지였던 라페스타와 웨스턴, 지금은 왜 공실만 늘어날까요? 이천 년대 초 라페스타와 웨스턴은 단순한 상업시설을 넘어 경기 서북부 문화를 대표했습니다. 서울에서도 일부러 찾아올 만큼 활기찼고 당시 젊은 세대에게는 상징적인 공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 화려했던 모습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라페스타는 이천삼 년 개장 당시 일산뿐만 아니라 경기 서북부 지역 전체를 대표하는 중심 상권이었습니다. 전성기에는 일 층 상가 분양가가 평당 삼천만 원에 달했고 권리금만 일억 원을 호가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공실률이 약 십삼 퍼센트에 달하며 이는 전국 집합상가 평균을 크게 웃도는 수준이자 경기도 평균의 세 배에 해당합니다. 도시의 상권을 평가할 때는 단순히 현재의 번화함만 보지 말고 인구 구조와 소비력 변화를 함께 살펴야 합니다. 젊은 층이 줄고 고령화가 진행되면 소비력이 약해지고 상권은 빠르게 쇠퇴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상권의 미래를 보려면 반드시 인구 추세와 지역 활력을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젊고 활기찼던 신도시, 왜 삼십 년 만에 늙은 도시가 되어버렸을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정부의 대규모 주택 공급 정책으로 젊은 세대가 대거 신도시로 몰렸습니다. 당시에는 활력 넘치는 도시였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새로운 젊은 층이 유입되지 못하면서 도시 전체가 한꺼번에 늙어가고 있습니다. 일산 신도시는 초기에 비슷한 연령대와 사회경제적 배경을 가진 세대가 집중적으로 입주했습니다. 이 구조가 삼십 년 뒤에는 오히려 급격한 고령화를 불러왔습니다. 즉, 초기의 활력이 시간이 지나면서 인구 절벽이라는 심각한 문제로 바뀐 것입니다. 도시를 평가할 때는 단순히 현재 인구 규모가 아니라 앞으로 유입될 세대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산업 일자리 문화적 매력이 없는 도시는 젊은 층을 끌어들이지 못하고 결국 고령화 속도가 가속화됩니다. 따라서 주거와 일자리가 균형을 이루는 구조를 갖췄는지가 핵심입니다. 도시가 늙어간다는 건 단순히 시간이 흘러서가 아닙니다. 자족 기능이 없으면 고령화 속도는 훨씬 더 빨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고령화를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산업과 일자리가 없는 도시는 훨씬 더 빠르게 늙어갑니다. 그 결과 도시의 미래를 바꾸려는 노력조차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산의 사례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고령화된 인구 구조는 단순히 생활 문제에 그치지 않고 도시 재개발과 같은 미래 투자에도 걸림돌이 됩니다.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려면 주민들의 동의와 재정적 부담 감수가 필수적이지만 고정 수입에 의존하는 고령층이 많을수록 대규모 분담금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도시의 미래 가치를 볼 때는 단순히 건물의 노후화만이 아니라 인구 구조까지 함께 살펴야 합니다. 젊은 층이 적고 고령층이 많다면 재개발 추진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나 거주자는 이 도시가 재건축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인구 구조인가를 반드시 검토해야 합니다. 쇠퇴한 도시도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요? 일산 신도시는 아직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일산은 인구 고령화와 도시 노후화로 경제가 침체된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회복은 어렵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도시의 미래는 언제든 바뀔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새로운 동력을 갖추느냐입니다. 첫째, 일기 신도시 특별법은 노후 도시를 재창조할 제도적 기회를 열어줍니다. 둘째, GTX-A 노선 개통은 서울과의 공간 구조를 획기적으로 바꾸며 일산의 가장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일산 테크노밸리 조성은 새로운 경제 엔진이 되어 지역의 자족 기능을 강화하고 쇠퇴의 악순환을 끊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일산이 다시 도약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재건축과 재개발을 통해 주거 경쟁력을 높여야 합니다. 둘째, GTX-A 개통을 활용해 교통 편의를 극대화해야 합니다. 셋째, 테크노밸리와 같은 경제 거점을 적극 육성해 젊은 인구와 일자리를 유치해야 합니다. 다른 신도시들도 한때 침체기를 겪었지만 교통망과 산업 기반을 확보하며 다시 활력을 되찾은 사례가 있습니다.
일산도 같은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변화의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만약 이번 기회를 살리지 못한다면 일산은 단순한 베드타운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를 제대로 활용한다면 잠만 자는 도시라는 오명을 벗고 새로운 성장 도시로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 도시는 결국 사람이 만들어갑니다. 이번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일산의 미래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